Ezekiel chapter 3, 에스겔서 3장입니다. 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21절까지인데 <clears throat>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6 through 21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그 이래의 끝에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집에게 파수꾼으로 세웠나니 그러므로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고 내가 주는 경고를 그들에게 줄지니라. 내가 사악한 자에게 말하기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할 때에 내게 그에게 경고를 주지 아니하거나 그 사악한 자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사악한 길에서 떠나 그의 생명을 구원하게 아니하면 그 사악한 자는 자기 불법 가운데 죽으려니와 그의 피는 내가 네 손에서 요구하리라. 그리고 이 20절을 읽읍시다. 20절. 또한 의로운 자가 자기 의에서 돌이켜 불법을 행할 때에는 내가 그 앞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을 두리니 그가 죽으리라. 내가 그에게 경고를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는 자기 죄 가운데서 죽고 그가 행한 그의 의는 기억되지 아니하려니와 그의 피는 내가 네 손에서 요구하리라. 21절 같이 읽으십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의로운 자에게 경고하여 그 의로운 자가 죄를 짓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죄를 짓지 아니하면 그는 반드시 살리니 이는 그가 경고를 받았기 때문이라. 너도 네 혼을 건졌느니라. 앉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지난번에 요 부분을 전했는데 못한 부분을 좀 하고 오늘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파수꾼의 책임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짊어져야 될 책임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 파수꾼입니다. 여기에 보면 <clears throat> 17절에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다는데 watchman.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every Christian is a watchman. We have to watch out for unsaved souls and believers as well. 그러니까 여러분, 그 그리스도인의 책임은 안 믿는 사람들에게만 파수꾼이 되면 안 되고 믿는 사람에게도 파수꾼이 돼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에 하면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we have to take the responsibility as a Christians. Each one of us, we have a mighty responsibility for the unsaved people, for the unbelievers. We must tell them, you don't believe in Jesus, so you will die to hell.
근데 믿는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안 믿는 사람에게 너가 구원받지 아니면 예수님 믿지 아니면 지옥 간다. 그렇지만 믿는 사람에게도 믿는 사람이 제대로 믿음 생활 안 한다고 생각해봐요. 의인으로서 삶을 살지 않는다고 생각해봐요. 성경이 뭐라 했습니까? 경고하라고 그랬습니다. Not only to the unbelievers, according to this God's word, to the even believers. Even though they claim they are Christian, they don't live as a Christian. We must give them warning as a watchman. That's what Bible said. 여러분, 믿는 사람도 제대로 믿음 생활 안 하면 그걸 경고해 줘야 됩니다. 근데 보세요. 이 세상에는 거짓 파수꾼들이 있어요. 거짓 파수꾼들. 그들의 정체가 뭔지를 우리 한번 보십시다. 그래서 거짓 파수꾼의 위험이 있습니다. There's a false watchman. According to Isaiah chapter 56, 10 through 12. 우리 이사야 56장을 보세요. 이사야 56장. 이사야 56장. 자, 여러분, 이 세상에는 주의 종들, 뭐 선교사님들, 주의 종이라 그러고 선교사라 그러고, 그러니까 주님의 종들을 하고 또 그리스도인들하고 하면서도 실상 하나님 보실 때는 참 주의 종도 아니고 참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참 파수꾼도 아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who claim they are preachers, they are pastors, they are God's servants, and they are Christians. But there are a lot of false, false pastors, false preachers, false Christians who do not take the responsibility as a watchman. Look at what happened here. 여러분 보세요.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한 내용이 옵시다. 여러분 보세요. 10절부터 보면, 이사야 56장 10절부터 보면, 자, 보세요. 그의 파수꾼들은 눈먼 자들이요, 그들은 다 무지한 자들이며 다 말 못하는 개들이므로 짖지 못하는도다. 잠자고 눕고 졸기를 좋아하니 참으로 그들은 탐욕이 심하여 만족할 줄 모르는 개들이요 깨닫지 못하는 목자들이라. 그들이 다 자기 길만 바라보고 저마다 자기 구역에서 떠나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여러분 보세요. <laughs> 이 내용을 보세요.
그들이 파수꾼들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성경 에스겔 하나님의 종입니다. 파수꾼이라 그랬습니다. 모든 주의 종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파수꾼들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경고해주고 믿는 사람들에게도 경고를 해주는 파수꾼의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이 가짜들 보세요. 그들은 전혀 안 믿는 영혼, 믿는 영혼에 관심이 있습니다. 파수꾼들로서의 책임, 그런 거 상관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대로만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이런 파수꾼은 눈먼 자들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에게. 여러분, 이 파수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눈이에요, 눈. 아주 먼 데까지 내다볼 수 있는 아주 눈이 좋아야 됩니다. 근데 영적으로 이런 가짜들은 눈먼 파수꾼이라 그랬습니다. 안 믿는 영혼, 믿는 영혼, 자기도 모르는데 어떻게 누구를 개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보세요. 그들은 다 무지한 자들이며, 어떨 때 보면 와, 목사라 그러면서 와, 하나님의 진리의 깊이는 아무것도 없고, 정말 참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 그들이 받을 심판이 더 크다는 거. 주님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그들은 지식적으로는 알았습니다. 근데 그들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받을 벌을 우리 주님께서 이 화 있을진저 이 지옥의 자식들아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그들은 다 무지한 자들이요 말 못하는 개들이므로. 그게 뭔 말인지 아십니까? 개 말 안 하잖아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해줘야 될 진리는 전하지 않고. 여러분, <clears throat> 오늘날 얼마나 많은 교회가 천국과 지옥과 회개를 전합니까? 이제는 그런 교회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블라인드가 돼갖고 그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믿고 이런 리더를 믿고 이런 <laughs> 주여 얼마나 위험합니까? 같이 망하는 거죠. 말 못하는 개들이라. 그럼 보세요. 그러고 잠자고 눕고 돌기를 좋아하니 게으른 자. 아까 우마냐 목사님이 사람들이 그 핑계 <clears throat> 가령 전도를 안 하는데 더워서 못 나간다. 오늘은 너무 더워서 못 나간다. 또 오늘은 추워서 못 나간다. 이래서 못 한다. 저래서 못 한다. 여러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날씨가 시원하고 좋아도 안 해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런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러면서 뭐라 하십니까? 게으르고, 한마디로 말해서 게으르다고 말합니다. 참으로 그들은 탐욕이 심하여 만족할 줄 모르는 개들이요. 자기 욕심 채우기에 바쁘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가짜 목사, 가짜 선지자, 가짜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깨닫지 못하는 목자들이라. 여러분 보세요. 진짜 깨닫는 목자는 양들의 영혼을 저들을 그대로 두면 만일 구원받지 못한 자들은 지옥 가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도리어 징계가 없으면 사생아, 가짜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경고에 대해서 크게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serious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보세요. 이게 가짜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이 다 자기 길만 바라보고 저마다 자기 구역에서 떠나 자기 이익만 추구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파수꾼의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나중에 그 에스겔서 뒤에 가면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아세요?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너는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파수꾼이에요. 우리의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에게 자꾸 전해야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지옥 갑니다. 그 지옥은 영원히 불타는 곳입니다. 밤낮 밤낮 쉴 사이가 없이 영원 무궁토록 고통당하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곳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자꾸 전해주세요. 여러분들 늘 컨택하고 있는 여러분의 가족이 됐든지 여러분 늘 컨택하는 사람, 주님 모르는 사람, 하여간 귀가 닳도록 얘기를 하세요.
경고를 하세요. 그러면 여기에 경고를 안 할 경우에 그 값을 너에게서 취하겠다 그랬습니다. 그게 뭔 줄 아십니까? 이런 방법이든 저런 방법이든 반드시 그 안 믿는 자에게도 입 다물고 있고 믿는 자가 제대로 믿음 생활 하는데도 입 다물고 있으면 그 책임을 어떤 방법으로든지 너에게서 요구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분명히 그 핏값을 내 손에서 찾으라 그 말은 강력한 책임을 하나님께서 묻겠다고 그랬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책임을 어떻게 물을지는 성경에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나중에 보세요. 나중에 내가 그 부분을 따로 말씀할 테니까, 말씀 전할 때가 그 전할 시간을 만들어 할 테니까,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그랬어요. 근데 그 공력을 밝히는데 불로 시험할 것이며, 불에 이게 안 태워지면 좋지만 타면 자기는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게 그 앞에 이 전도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제가 시간이 많이 가서 그걸 읽고 다 설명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씨를 뿌리는데 그 책임이 있고 그걸 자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분은 주님이란 것을 말씀하면서 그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이 믿는 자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이 이사야에서 나오는 이 가짜 파수꾼들, 그들은 남의 영혼 케어하지 않습니다. 아이고, 자기 그저 자기. 그래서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 목사라 그러면서 우선 사람이 있어야 헌금도 내고 자기 사례비 받을 수 있으니까 하여간 한 사람이라도 뭐 기분 나쁘게 하고 교회 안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비유나 맞춰주고 거의 싹군이지요. 여러분, 파수꾼의 그 책임은 상대방 그 영혼들의 살고 죽는 것을 책임지는 그런 무서운 책임입니다. 여러분, 우리 5월달 선교달 맞이해서 정말 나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burden을 가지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보다도 더 훨씬 열심히 전도하지 않더라도 뿌리고 더 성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지원함으로써 주님의 주신 이 지상 대명령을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은 파수꾼의 책임이 있습니다. 이 엄청난 책임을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